이항복, 이몽량의 넷째 아들로 태어났으며 태어나서 사흘 동안은 울지도 않고 젖도 먹질 않아 모두들 걱정을 하였다. 그러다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게 되는데 점쟁이는 이 아이는 장차 큰 인물이 될 아이입니다 라고 예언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한다. 이항복은 어린 시절부터 영특하며 특히 유머에 뛰어나 만인의 귀염을 받았다고 한다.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집안이 가난해지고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고 자랐으나 십육 세에는 어머니마저 여의었다. 어린 시절에는 놀기 좋아하여 동네 불량배의 우두머리로 헛되게 세월을 보냈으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뒤늦게 철이 들어 학업에 열중하였다. 어머니를 여의고 삼 년상을 마친 뒤 성균관에 들어가 학문에 힘써 명성이 높았는데 당시 영의정이었던 권철이 그런 이항복의 인물 됨됨이를 알아봐 아들 권율에게 이항복을 사위로 삼도록 권하여 이항복은 십구 세에 권율의 딸과 혼인하였는데 그 당시 부모도 없는 고아의 가난한 집안의 아들과 귀족 신분의 딸이라니 현대판 꽃보다 남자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 할 수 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피난간 선조를 호종했으며 선조가 요동으로 망명을 청원할 때 보낸 사신이 바로 그다. 그리고 명나라에 파견되어 지원군을 요청하는 등 외교 활동에 주력했다. 여기까지가 그의 생애이며 약간 재밌는 일화들 또한 말하자면 이항복이 청소년 시절 때 오성의 집에 있는 감나무 가지들이 옆집 대감댁으로 뻗쳐 있는 바람에 그 집 하인들이 틈날 때마다 몰래 감을 따먹게 되는데 결국 참다 못한 오성은 그 집 대감을 찾아가 다짜고짜 대감이 있는 방문을 뚫고 주먹을 집어넣으며 말을 하는데 이 방 안에 있는 손이 비록 문을 뚫고 넘어왔지만 누구의 손입니까? 대감은 오성의 총명함을 이미 알고 있었던 터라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는 데는 반드시 무슨 이유가 있으리라 생각을 해서 그는 화를 내지 않고 대답하였다. 그야 내 손이지. 이항복은 말했다. 그렇다면 저희 집의 감나무 가지가 대감댁으로 넘어왔다면 그 가지에 달린 감들은 저희의 감입니까? 대감댁의 감입니까? 그제서야 사정을 알아차린 대감은 웃으며 말하며 그야 너희 것이지. 내가 아래 것들에게 일러 앞으로는 감을 따먹지 못하게 하마 라며 감나무를 지켜내었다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다. 인생역전의 대표 인물 이항복 선생님. 모두들 힘든 일이 있다고 해도 이항복 선생님처럼 극복해 나아가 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